경력을 쌓고는 싶은데 어떻게 쌓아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랑 대학생분들께 추천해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코끼리 공장에서 코멘토 인턴즈 프로그램을 통해 일하고 있는 박혜린입니다. 대외활동 사이트에서 코멘토 인턴즈 프로그램을 알게 되었어요. 당시 휴학 기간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이었는데 휴학 기간 동안 인턴 생활을 해보고 싶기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복지 관련 회사 대외 활동이나 봉사 동아리를 한 적이 있어서 사회적 기업에 대한 관심도 많았어요. 또 집에서 가까운 곳에 회사가 있다고 해서 당장 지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코끼리 공장은 장난감을 기부받아서 수리하기도 하고 정크아트나 레진 키링으로 새롭게 재탄생시키는 일들을 하는 곳이고요. 자연순환과 함께 장난감 순환으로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곳입니다. 저는 환경교육팀에서 일하고 있는데요. 유아부터 성인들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분들에게 환경보호나 동물 다양성 같은 주제의 교육을 기획하고 있어요. 직무 심화 교육에서는 회사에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를 배웠어요. 저는 환경교육팀이라 교육 기획안 배우는 방법도 배우고 직접 실습도 해보면서 그렇게 감을 익혔어요. 그리고 교육 기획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이때 했던 과정들을 떠올리면서 코끼리 공장에서 교육을 기획해보고 있습니다. 교육받을 사람들을 설정을 하고 그 사람들이 어떤 주제에 관심을 가질지 고민을 하고 주제를 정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교육에 활용할 자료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교육 목적은 아이들이 환경에 더 관심을 가지고 환경 보호를 실현할 수 있게 하는 것이라서 아이들의 관심을 끌 수 있는 골든벨 같은 퀴즈 형식이나 장난감 분해를 통한 자원순환 교육에 중심을 두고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관심 유발인 것 같아요. 환경이라는 주제가 관심을 가지는 사람들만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제일 고민이거든요. 관심을 가져야 계속 이런 교육들도 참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관심을 가지게 할 수 있을지를 제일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교육 기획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주제를 생각하면은 뚝딱하고 교육이 완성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역시 인생에서 쉬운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교육에 이렇게 많은 힘이 들어간다는 것을 이제는 알 것 같고요. PPT를 만들 때도 이제 나이에 맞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아동들 교육 같은 경우에는 애들이 이 단어를 알까 싶어서 막막하기도 했거든요. 단어를 고르는 것부터 그냥 아이들이 경험하는 모든 것들이 다 고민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직접 기획하는 거는 처음이라서 걱정이 좀 많았어요. 여기서 교육 업무를 맡았는데 이 경험을 살려가지고 박물관 큐레이터로 취직해서 박물관에서 진행하는 교육을 한번 기획을 해보고 싶습니다. 아니면 교육 업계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옷도 많이 사고 100만 원이 넘는 돈을 제가 직접 벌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기뻐가지고 자신감이 좀 많이 올라갔어요. 그리고 코끼리 공장에서 일하면서 교육 실무에 대한 이해도도 많이 쌓았어요. 경력을 쌓고는 싶은데 어떻게 쌓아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생각하는 분들이랑 대학생분들께 추천을 드려요. 저 같은 대학생들도 부담 없이 지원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기회인 것 같아요. 이 기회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고 세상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